안녕하십니까. 홍보팀장 서양랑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 주차 구리시 정례 기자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브리핑은 지영호 복지문화국장님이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복지문화국장 지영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브리핑에 앞서 참석하여 주신 우리 예, 과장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복지정책과 이영희 과장입니다. 노인장애인과 원덕재 과장입니다. 가족복지과 전혜승 과장입니다. 평생학습과 구자원 과장입니다. 문화예술과 김성경 팀장입니다. 다음은 우리 복지정책과의 김성환 주무관입니다. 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제사 회 구리시 국가유공자의 날 기념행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국가유공자에 대한 존엄과 업적을 기리기 위해 전국 최초로 국가유공자의 날을 지정하였습니다. 매년 삼월 넷째 주 금요일을 구리시 국가유공자의 날로 지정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에 구리시청 대강당에서 제사 회 국가유공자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하여 국가유공자 자긍심 고취 및 명예를 고양하고자 합니다. 이번 국가유공자의 날 기념행사에는 국가보훈부 주관 제이십칠 회 보훈 콘텐츠 공모전 수상작을 전시할 예정이며 구리 시립소년 소녀 합창단의 식전 공연과 우리시 홍보대사이자 독립운동가 자녀인 뮤지컬 배우 홍지민 씨가 축하 공연을 할 예정이어서 더욱 뜻깊은 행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천십구 년 제일 회, 이천이십이 년 이 회, 이십삼 년 제삼 회 국가유공자의 날을 개최하였습니다. 다음은 일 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사업은 병원 이용에 있어 도움이 필요한 실질적 일 인 가구의 고충을 해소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혼자 병원에 방문하기 어려울 때 병원으로 향하는 길부터 귀갓길까지 접수, 수납, 약국 동행 등 모든 과정에 동행 매니저가 보호자처럼 동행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사업 홍보 및 동행 매니저를 채용하여 오늘 삼월부터 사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일 인 가구 혹은 다인 가구지만 가족의 도움을 받기 힘든 상황에 처한 구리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중복 지원을 방지하기 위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등 병원 동행 유사 서비스 이용자는 서비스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관내 병원으로 이동하는 경우도 가능하며 차량 운행 등 이동 서비스는 제공하지 않고 택시비, 버스비 등 교통비는 신청자가 부담합니다. 서비스 이용요금은 세 시간당 오천 원이고 삼십 분 초과당 이천오백 원이 추가됩니다. 요청한 장소에 동행 매니저가 도착한 시간부터 요금이 산정됩니다. 신청 방법은 경기민원 이십사를 통한 온라인 신청 또는 유선전화 신청이 가능합니다. 일 인 가구 병원 안심 동행 사업 추진으로 구리시 일 인 가구의 안정과 삶의 질 향상이 기대됩니다. 다음은 구리시 초중고 입학준비금 지원 관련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개시하였던 초중고 입학준비금 지원 사업을 올해도 이어 추진할 계획입니다. 구리시 입학준비금은 입학일 기준 구리시에 주소를 둔 초중고 학생 신입생을 대상으로 일 인당 십만 원씩 지원하고 있으며 초중고등학교 입학 시 필요한 물품 구매에 상당한 비용이 발생하여 부모의 경제적 부담이 날로 증가하는 현실을 개선하고 교육격차 해소에 기여하고자 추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신입생 입학금, 어, 입학준비금 신청은 오는 삼월 중순부터 시작 예정이며 학생 거주지 관할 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여 신청하거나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구리시 교육 공공성을 강화하고 교육복지를 증진하여 우리 아이 키우기 가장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문화관광해설사와 함께하는 삶이 소설이 된 작가 리멤버 박완서 신규 해설에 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장소는 인창도서관 내 박완서 자료실이며 아출 마을에 매료되어 천구백구십팔 년 정착한 작가 박완서의 인생과 작품을 기억하고 소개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해설 운영 시간은 매주 토요일 일, 토일 열 시, 열한 시, 십사 시, 십오 시이며 가족과 성인 대상으로 나눠 총 사 회 해설을 진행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작가의 대표성 있는 도서를 선정하여 책 속에서 작가의 소녀, 여자, 엄마, 노인의 모습을 찾아보고 삶 자체의 소설이 된 작가 박완서를 영원히 기억할 수 있는 해설과 함께 박완서에게 글쓰기, 나만의 책표지 꾸미기, 어록 써보기 등 간단한 체험도 진행됩니다.
구리시는 삶이 소설이 된 작가 박완서를 기억하고 소개하는 테마와 스토리가 있는 리멤버 박완서라는 해설을 통하여 박완서 자료실을 활성화하고 널리 홍보하여 구리시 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에, 브리핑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